안녕하세요. 레드망고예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쇼핑이 즐거워지는 쇼핑 플랫폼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쇼핑의 경험을 확장시키는 글로벌 첫 이벤트 쇼핑 플랫폼이에요. 바로 루픽이라는 플랫폼입니다. 네, iOS, 안드로이드 두 개 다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네, 여기에 이벤트가 세 가지나 있습니다. 바로 이름을 딴 루픽 이벤트, 그리고 프리 이벤트, 포인트 이벤트가 있는데요. 네, 다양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쇼핑이 즐거워지는 플랫폼이에요. 네, 첫 번째 루픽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일반 상품과 럭키 상품의 결합이에요. 루픽에서 가장 큰 규모의 이벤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선물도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일반 상품을 구매하시면 럭키 상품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하네요. 네, 두 번째는 프리 이벤트입니다. 일반 상품 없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고요. 루픽을 가볍게 경험할 수 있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는 포인트 이벤트인데요. 일반 상품 없이 루픽 포인트만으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루픽을 가입하시면 1000포인트를 무료로 받을 수가 있어요. 5개 포인트 이벤트에 참여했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고요. 네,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이벤트 성공 시에 다음날 오후 1시에 투표를 진행하게 된다고 하네요. 네, 24시간 뒤에 투표 결과가 공개됩니다. 저도 카톡으로 이벤트 참여했다고 이렇게 알람이 오더라고요. 네, 이벤트 당첨이 기다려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벤트 선물이 무엇보다도 마음에 드는 선물이 참 많더라고요. 아주 고가는 아닌데 적당한 고가라서 왠지 기대도 되면서 선물이 받으면 기분 좋은 그런 유익한 선물들이 굉장히 많아서 좋았습니다.
저도 이렇게 루픽 이벤트에 참여해보았는데요. 이벤트 성공 시 다음날 오후 12시에 투표를 진행하고 24시간 뒤에 투표 결과를 공개하게 됩니다. 선정은 되지 않았지만 다음번에 이벤트가 또 기대됩니다.
루픽 플랫폼을 이용해보니 신개념 플랫폼이라서 신기하기도 하고 일반 상품을 구매하면서 이벤트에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도 즐겁게 참여를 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필요한 상품이 있으시면은 루픽에서 구매해보시고 네, 이벤트도 한번 참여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